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내일이면은 쿠폰이 나옵니다. 내일이면 쿠폰이 나오고, 어, 보시면은 현재 이거는 예전에 나왔던 공지고, 그 승부예측 공지 이벤트를 보시면은 경기는 오후 세 시부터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. 아마 그러면 오후 세 시부터 해가지고 한 세 시간? 길면 한 네 시간까지 할 것 같아요. 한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정도에 끝날 것 같은데 제 예상으로는 그 정도 할 것 같고, 현장에 가신 분들은 오프라인 현장 이벤트를 하시면 되고요. 현장에 못 가신 분들은 이제 세 시부터 경기가 시작이 되니까 그때부터 나오는 이제 생중계 쿠폰을 받으시면 됩니다. 물론 저도, 어, 쿠폰 영상 네, 올릴 거고요. 아마 저는 토요일날 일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일을 해도 어쨌든 올릴 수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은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역시나 영상 올릴 거고 참고하시면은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해주시면은 네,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